엄마만 잘 지내서 미안해. 내 깜순아, 잘 갔니? 이번 처음 한 너한테는 그 안이 너무 외롭고 힘들고 아프고 무서웠을 텐데. 숨 쉬고 있을 때 이름 부르니 날 쳐다볼 때 그냥 안아줄걸. 너무너무 후회해. 깜순이 힘들까봐 안아주지도 못했어. 아프고 힘든데도 나만 기다리고 있었다는 생각에 마음이 찢어지고 미안해. 착하고 착한 우리 깜순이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니? 아무도 모르는 곳에 혼자 있게 해서 미안해. 이틀 동안 간신히 숨이 붙어있는 내가 엄마 보려고 다시 겨우 눈 뜨고 숨만 붙이고 힘들게 버티고 있었을 그런 널 생각하면 눈물만 난다. 엄마는 아직도 안 믿겨. 너의 빈자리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 우리 깜순이 11년 동안 어디 하나 아픈 데 없고 속 썩인 적도 없고 너무너무 고마워 내 천사 깜순이. 아직도 내 품에서 숨쉬고 있는 것 같은 깜순이. 강아지 별에 가서 마음껏 안 힘들게 뛰어놀고 있어줘. 엄마 지켜보고 있을 거지? 사랑하는 내 깜순아, 벌써 우리 깜순이가 무지개 다리 건넌 지 49일이 됐네. 왜 꿈에 한 번도 안 나타나는 거야? 너무너무 보고 싶다. 안고 싶다. 엄마는 허전하다가 괜찮다가 또 자꾸 생각이 나서 너무 힘들어. 엄마만 잘 지내서 미안해. 물도 밥도 못 먹고 가게 해서 미안해. 이제야 맛있는 음식 줘서 미안해. 다 널 위해서 못 먹였던 건데 많이 많이 배부르게 먹고 가렴. 아직도 너무 무섭고 힘겨워서 살라고 버티고 버텨 했던 모습이 아른거리고 그런 널 보면서 진작 가망 없을 거라 할 때 집으로 데리고 올걸. 내 품에 데리고 올걸. 그게 한이 아직도 남았나 봐. 숨쉬기 더 힘들까봐 하루 지나면 조금은 괜찮아지겠지 하고 갔는데 가자마자 깜순이는 엄마 보고 난 후에야 떠났구나. 그것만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찢어져. 너무너무 후회하고 날 원망해. 미안해. 미안해 깜순아. 배부르게 많이 먹고 줄없이 뛰어서 놀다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원 없이 오래 살아 깜순아. 엄만 깜순이 영원히 잊지 않고 영원히 내 마음속에 간직해둘 거야. 너무너무 사랑해 내 깜순아.